안녕하세요, 청년농부 우일입니다. 요새 요 고추끈 작업하고 하우스 고추 겨순 제거하고 또, 또 산나물 일도 있고 아주 바쁩니다. 날이 따뜻해지고 바쁜 거는 끝이 없네요, 진짜. 예, 농사일이 참 재밌습니다. 어, 오늘 고추끈을 이렇게 매줄 건데, 제가 작년까지는 그 고추끈을 가방에 넣어서 손으로 일일이 이렇게, 이렇게 고-, 막 허리 숙여가지고 쭉 갔다가 감았다 쭉 갔다 감았다 이렇게 했는데, 그 의성에 계신, 어, 농사를 좋아하는 어떤 선생님이 계십니다. 이제 그분이 저희 어머니한테 한번 소스를 던져주셨어요. 아이디어를. 어, 본인 농가에서는 이렇게 한다 이렇게 알려주셨는데, 그 방법이 뭐냐면은, 어, 이, 이 막대기를 이용한 고추끈 매기입니다. 어, 제가 어제 한번 실험 삼아서, 제가 엊그제 실험 삼아서 한 세 줄을 먼저 해봤는데, 일단 허리를 안 숙이니까 너무 쉽고, 음, 그리고 이게 바람이 불 때 앞뒤로 좀 잘 막아줄까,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 때 지탱이 잘 될까 생각을 했는데, 지금 계속 보면은 일자로 잘 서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 굉장히 좋은 방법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. 대신에 저도 올해 처음 해보는 방법이기 때문에, 어, 이거는, 어, 따라 하실지 말지는 본인의 선택입니다. 아무튼 준비물은 이 비료통, 그리고 이 안에 이 고추끈을 넣어 주시고, 어, 이 정도 한 일 미터 정도 되는, 일 미터 한 칠십 센티미터에서 일 미터 정도 되는 막대기를 하나 준비하시면 되는데, 저는 그냥 밭에 이 쇠파이프가 남아서 이걸로 사용했습니다. 어, 근데 이것보다 더 가벼운 거를 사용하실 수 있으면은 뭐 대나무라든지 뭐 이런 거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끈을 이 막대기에다가 넣어가지고 반대쪽으로 뺍니다. 빼가지고, 어, 이제 끈을 묶기 시작할 건데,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시고 어, 괜찮다 싶으면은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. 자, 먼저 맨 끝에 있는 고추대에다가 끈을 묶습니다. 짱짱하게 이렇게 교차로.